도대체가 말이다. 우리 딸 하는 거 보면 요즘에라도 집안일도 야무지게 잘하고 꼼꼼하게 잘 챙기던데 넌 도대체 애가 왜 그러니? 뚜하. 얘야, 너는 냉장고가 이게 뭐니? 과일을 사놨으면 먹을 수 있게 장만을 해서 나눠놔야지. 이걸 이렇게 그대로 두면 어떻게 먹니?
먹을 때마다 조금씩 꺼내서 깎아 먹으면 되죠. 껍질 있는 과일들 미리 껍질 깎아 놓으면 빨리 상하는 것도 있어요.
아이고, 그래. 똑똑해서 좋겠다 아주. 시키면 시키는 대로 시원시원하게 하는 꼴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럼 지금 깎아드려요? 드실 거예요?
지금 안 먹더라도 좀 깎아 놓으라고. 이런 기본적인 집안일이 그렇게 하기 싫어?
시어머니께서 같이 살게 되었어요. 그날부터 아주 잔소리가 끊이질 않아요. 어차피 저는 그런 거 신경을 안 쓰는 편이라 딱히 화나진 않는데 자꾸 이래저래 저에게 언성을 높이니까 너무 번거롭고 귀찮더군요.
도대체가 말이다. 우리 딸 하는 거 보면 요즘에라도 집안일도 야무지게 잘하고 꼼꼼하게 잘 챙기던데 넌 도대체 애가 왜 그러니?
아, 또 왜요?
왜겠냐? 네가 도대체 하는 게 뭐니? 직장을 제대로 멀쩡하게 다니니? 아니면 집에서 집안일이라도 제대로 하니?
제가 뭘 안 하죠? 저도 엄연히 집에서 일하느라 종일 작업방에 있잖아요. 그러다가도 남편 퇴근하기 전까진 집안일도 다 해놓는데요.
너희 시눈 해봐라. 우리 딸은 너보다 어린데도 너보다 훨씬 더 잘해.
아, 그래요? 그럼 좀 보여주세요. 얼마나 잘하는지 구경이나 좀 해봅시다. 동영상 같은 거 찍어둔 거 있으세요?
그런 게 어딨어? 그냥 가서 보면 알지. 집도 깔끔하니 번쩍번쩍하고 직장만 봐도 우리 딸은 대기업에 출근하잖아.
저번에 귤 갖다 주러 갔을 땐 온 집안이 엉망진창이던데.
말도 안 돼 소리 하지 마. 우리 딸은 너하고 달리 나 닮아서 천성이 깨끗해. 그런 꼴을 못 두고 봐. 거기다 얼마나 참하다고. 너처럼 따박따박 대들고 이런 짓은 하라고 해도 못해. 진짜 신우 반만이라도 좀 닮아봐라. 정말 내 아들이지만 너 같은 애를 도대체 뭐가 좋다고 데리고 사는지 모르겠다.
점점 심해지더니 결국은 시누이와 비교를 하면서 저를 깎아내리기 시작하셨어요. 근데 문제라면 시누는 대기업 공장에서 힘쓰는 일 하는 사람인데 아침에 출근하면서 술을 마시고 회사를 출근하는 날도 있을 정도로 엄청 괄괄한 사람이고 딱히 가정적인 사람도 아니라는 거죠. 거기다 저번에 우리 집에 왔을 때 제가 파스타를 해주자
언니 진짜 천상 여자다. 우리 오빠 같은 거 버리고 나한테 시집와요.
이런 농담을 할 정도로 제가 시누랑 친하다는 거죠.
아, 언니, 무슨 일이야?
우리 집에 지금 어머니 와 계시는 거 알지?
응, 오빠네에서 모시겠다며. 왜? 엄마 또 잔소리해?
요즘 불만이 많으신가 봐. 뭐 이거저거 해라. 왜 안 했냐? 그런 잔소리가 많으셔.
아, 진짜 할 맛이. 좀 얹혀 살면 얌전히 좀 있지. 어떻게 해줄까? 내가 가서 엄마 좀 혼내줘.
딱히 내가 그런 걸 신경 쓰는 타입은 아니라서 스트레스는 안 받는데 자꾸 아가씨랑 비교하면서 거짓말을 하더라고. 신우는 과일도 미리 깎아서 예쁘게 통에 담아놓고 집안도 먼지 한 톨 안 나게 하는데 나는 그런 것도 안 한다면서.
아이고, 뭔 소리야. 나는 사과 깎는 것도 귀찮아서 껍질째 먹는 사람인데.
나도 그 생각에 좀 웃겼어.
그럼 엄마 보고 오늘부터 우리 집에 오라 그래. 내가 그 소리 쏙 들어가게 만들어줄게.
그렇게까지? 난 잔소리 좀 해도 그런 거 신경 안 써서 괜찮은데.
아휴, 언니가 참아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그거 가만두면 우리 엄만 끝도 없이 그럴걸? 한번 보내. 내가 찍소리도 못하게 만들 테니까.
그렇게 어머님은 그날부터 신우네 집으로 옮겨가게 되었어요. 어머님이 저녁에 도착하자
엄마, 왔으면 사과 사왔거든? 이거 좀 장만해. 에? 갑자기? 난 원래 귀찮아서 그냥 껍질째 먹는 편인데 엄마는 이런 거 안 깎아놓으면 못 먹는다며. 엄마가 먹을 거니까 엄마가 장만해. 아이고, 알겠다. 너는 너 서방 밥해야 하지 않아? 엄마가 좀 거들까? 평소 같으면 그냥 사 먹고 들어오라 하는데 엄마 왔으니까 그냥 들어오라 해야겠다. 너 서방이 엄마 요리를 그렇게 좋아하잖아. 내가 차리라고? 온 김에 엄마가 좀 해. 난 새언니처럼 요리 이것저것 못한다고. 모처럼 장모님 왔는데 너 서방이 3분 요리 먹으면 좀 그렇잖아.
이런 식으로 시어머니는 지옥의 시누이 집안일 떠넘긴 초코스를 정통으로 얻어맞고는 결국 한 주도 안 돼서 몸살이 나셨나 봐요. 조용히 우리 집으로 돌아와서는
아가, 아무 말 안 할 테니까 딸내에서 전화 오면 나 여기 없다 그래라.
그러시더군요.